제가 출가해서 또 원력이 불법을 잘 알아서 후배들에게 부처님의 교리를 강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원력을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한 30년간을 먹물옷 입은 스님들만 가르쳐왔습니다. 전에 이제 고성열전에 거기에 제가 나온 장면이 있었습니다. 정담스님 고성열전에. 그랬는데 거기에서는 음성에 애기 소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보살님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아유 젊은 여성인 줄 알았는데 커다랗다고. 그래서 아유 조그마한 젊은 애기 스님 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와서 보니까 커다란 스님이다 이래서 웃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성의 주인공이 부처님의 말씀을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학자나 또 이 교리를 체계 있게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이론적으로 따지고 삼성이 무엇이고 일성이 무엇이다 이렇게 따지지만은 마음이라는 것은 일성이라 삼성이라 하는 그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근기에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음은 고정이 되어 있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듣고 향상할 발심만 하면은 부처님이 되고도 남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천성, 그 습관은 제2의 천성이다 그러지요. 금생에 좋은 습관을, 불법적인 사상 이런 것들을 마음 가운데 많이 습관을 익혀가지고 그 습관이 내 생에까지 지속을 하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우리가 본받아서 자꾸 해태한 생각이 나더라도 자꾸 자기를 다잡아서 발심을 하도록 그렇게 하는 데는 우리 이 마음이라는 것은 마음이다, 마음을 깨치라 하는 것도 이 마음은 뭐라고 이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마음이라는 말로서 표현한 것입니다. 참내라는 것은 마음이라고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마음도 아니요 그럽니다. 마음이라고도 할 수 없지요, 내라는 존재는. 또 이제 중생도 아니요. 무생명 가운데 하나인데 중생이라고 이름 지을 수도 없는 것이 참 나입니다. 또 깨치지도 못했으니까 부처라고도 할 수 없지요. 그래서 마음도 아니요, 중생도 아니요, 부처라고도 할 수 없다. 이제 따져서 화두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의리선이라 그럽니다. 하도 모르니까 무조건 하면 되는데 조금 알고 하면은 참 그렇구나 해서 인생관이 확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따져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 그 화두라는 것이 마음도 아니요, 내 참 나라는 걸 마음이라고도 할 수 없고 중생이라고도 할 수 없고 부처라고도 할 수 없는데 그래도 이것이 또 이 육신 택시라는 몸을 끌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인고 하고 오나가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 군데서 들은 것을 가지고 이것이 나에게 가장 적합하다 해서 선택할 권리는 자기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가장 자기 수준에 맞는 법을 선택을 해서 일생 동안의 그 일과를 정해놓고 꾸준하게 수행을 해 나가는 것이 부처님 되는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들이라 하는 것은 그 옛날에 내가 보담책을 보니까 영감 할머니 두 분이 아주 사이가 좋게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는 열심히 절에 다니면서 염불을 하고 참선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 있으면서도 수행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영감님은 밤낮 담배나 피우고 이렇게 해서 바둑이나 두고 염불 생각이 조금 더 없는데 할머니가 생각을 하니까 나이는 많고 언제 죽을지 모르겠고 그래서 영감님 보고 내 생에도 당신이 부부가 되고 싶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아이고 그렇다고. 그래 내가 내 생에도 당신하고 부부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동업을 지어야 된다. 업, 직업이 같아야 된다는 거지요. 그래야 같이 날 수 있지. 업이 지금 각각이고 당신은 밤낮 염불 한 번도 안 하고 담배나 피우고 바둑이나 두고 이렇게 습관을 들였고 나는 마음을 닦는 공부를 했으니까 지금 10만 8천리 거리가 있다고 당신하고. 그러니까 이제부터 그럼 내하고 꼭 같이 날라면은 그 이제 내 시키는 대로 하려느냐 그러니까 그래 이제 그 영감님이 그 이제 할머니가 강하던 모양이지요. 그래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가면서 문지방에다가 종을 하나 딱 걸어놓고는 나가면서 땡 치면은 나무아미타불 그러라고, 또 들어올 때 땡 치면은 또 나무아미타불, 이래서 이제 습관을 들입니다. 영감님을. 그래 나갈 때에도 땡 치고 들어올 때에도 땡 치면은 이제 습관적으로 할머니하고 같이 날라니까 땡 소리만 나면은 나무아미타불 그럽니다. 그래 이제 영감님 먼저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래 돌아가니까 별로 지은 업은 없고 또 아미타불도 마음에 지극하게 삼보에 귀하는 뜻으로 안 했고 오로지 할멈하고 같이 나고 싶다는 뜻으로 비념불을 했어요. 입만 나불거리지 마음의 삼보를 신앙하는 그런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악업도 짓고 선업도 짓고 두루 짬뽕을 해가지고 이제 비등하게 지었거든요. 그래서 지옥 갈 업이 더 많아가지고 지옥을 먼저 갔더랍니다. 그 할아버지가. 그래 또 가는데 보니까 옥졸이 서가지고 그 가마솥 옆에서 이제 그 영감님을 집어 여으려고, 집게를 집어 여으려고 물을 한 바퀴 핑 두르고는 그 옆에다가 그 주걱을 탕 때렸어요. 주걱을 옆에 놓고 이제 영감님 집어 여으려고. 그래 탕 때리니까 솥이 띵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무아미타불 그러고 평소 때 하던 습관으로. 그러니까 그 옥졸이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여기 불자 삼보를 믿는 불자님이 왔는데 솥에 삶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그 이제 동안극락 동탈지옥 그런 소리 하지요. 동타지옥이라고도 하고 벗을 탈잘 쓰기도 합니다. 그래 같이 동왕극락 같이 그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그 옥졸들이 옥졸 몸을 벗고 다 극락세계로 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지 불보살의 사상이라는 것은 빈 껍데기 공염불이라도 습관을 들이는 것이 선을 향해서 영원히 보다 더 나은 대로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것은 오로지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00마디 1000마디가 전부 다 마음 깨치라는 데에 근본을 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밤이 되도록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듣고 이렇게 하더라도 근본은 마음을 깨쳐야 됩니다. 그래 하려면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요 중생도 아니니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이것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과학적으로 마음이란 것을 따져가지고 지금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잠재의식이다 뭐 이렇게 해서 심리학을 공부를 하고 이래도 문자적으로 학문적으로 따져가지고는 견성을 못합니다. 실제로 덮어놓고 삼매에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꿈에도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런 삼매에 들어야만 이제 그것이 깨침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되기 때문에 천마디 만마디가 마음을 깨치라는 데 근본을 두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도 전부 다 습관을 잘 들여서 보다 나은 정신 향상을 위한 방편입니다. 그 할머니가 종을 쳐서 종소리만 나면은 나무아미타불 할 수 있는 이런 습관을 들여준 것도 생사 해탈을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근본은 그것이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들여서 불법을 금생에도 10번 100번 들어도 안 되는 것은 다 생급으로 번에 망상을 살림살이를 해가지고서 우리가 왔기 때문에 불법 이야기 들으면은 저 허허벌판에 내 동댕이 친 것처럼 동서남북 갈피를 못 잡습니다. 그런데 유행가는 한번 들으면은 뭐 곡도 안 틀리고 쭉 외우지요, 전부. 그래 이제 외우니까 그것은 다 생급으로 우리가 익혀왔거든요. 익혀왔기 때문에 한마디 들으면은 노래 가사는 틀리지 않고 외울 수가 있는데 불법의 문구, 좋은 글귀, 마음을 깨치는 그런 글귀는 들으면 아유 뭐라고 했더라 싶어서 뭐 모릅니다. 아미타불 10번만 해도 지극정성으로 하기만 하면 극락세계에 가서 날 수가 있습니다. 교리를 몰라도 가서 날 수가 있어요. 어떤 성인은 그래 이건 비방이 아니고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 그 이제 믿으면은 천당 가고 뭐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부처님은 불교라는 불자를 모르더라도 십선업만 닦으면은 천당 같은 거는 문제없이 간다 그랬습니다, 부처님이. 그리고 또 이 세상에서 선업을 행하면서 사니까 그 사람은 곧 천상의 생활입니다. 이 세상에 땅을 밟고 살면서도 천상낙을 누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모든 가운데에 그 현실보다도 현실은 잠깐이기 때문에 영원성을 가진 마음을 개발을 해서 사용하라고 선전을 하신 것입니다. 84,000 경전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제 법문을 들으면은 처음과 나중 이것을 정돈해 가지고 부처님께서는 본래 부처님 되는 법을 말씀하시고 싶었지만은 그것을 모르니까 접시 만드는 방법, 멍석 만드는 방법을 설하다 보니까 그 이제 당치도 않는 말씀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앞뒤를 비교해 가면서 아, 나도 부처님이구나 이렇게 하면은 내가 소중합니다. 아직 출세 못한 부처님들입니다. 우리가 전부 김부처, 박부처, 이부처 전부 다 부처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소중한 나를 악을 짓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요?
그러니까 악이라는 악은 일도양단하고 한 칼로 싹 베어서 내버리고, 선이라는 성은 전부 다 한 가지라도 뺄 수, 그 이제 우리 발음문에도 뭐 남을 위하는 선한 일을 한 가지도 빼지 않는다, 그런 이산여선사 발음문 모두 하시지요. 그러니까 중생에 이익한 일을 한 가지나 빼오리까 그런 소리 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산연선사의 발음문이 아니고 곧 내 발음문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처음 출가해가지고 이산연선사 발음문을 종정스님께 배웠습니다. 그래 배우고 나서 하도 좋아가지고 좀 건방진 마음에, 아유, 제가 이산연선사보다 먼저 났더라면 내가 이 소리를 할 건데 이산연선사가 저보다 먼저 나시기 때문에 내 하고 싶은 소리를 미리 다 했습니다. 이래가지고 뿔밤을 3개를 먹었습니다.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전부 미리 가신 조사스님들이 우리 중생이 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다 많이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내 살림살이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겉으로 뭐 대리비가 있고 돈이 많고 하는 그 살림살이는 다 버리고 가는 살림살이지만은 몸뚱이까지도 버립니다. 그렇지만은 염불 참선한 그 마음은 영원히 내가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게 정기적금 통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150 찬불송 이것을 들은 계기로 해서 부처님을 닮읍시다. 부처님과 동업을 지어야 됩니다. 그렇게 짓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통장을 오늘부터 마련을 하십시다.
수원 봉녕사 금강율학승가대학원이 이 시대 계율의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율 의식을 높이기 위해 계율 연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장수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묘엄 스님의 계율 사상을 이어 계율과 수행이 하나임을 가르치고 율장 연찬에 힘을 쏟고 있는 수원 봉녕사 금강율학승가대학원이 승가의 청정한 수행가풍을 확립하기 위해 계율 연수교육을 마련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 인정으로 올해 2회째를 맞은 계율 연수교육은 계율과 수행의 관계를 주제로 오늘까지 2박 3일간 진행됩니다. 첫째 날에 이어 둘째 날까지 계속된 경주 중흥사 불이선원 선원장 월암 스님의 청규와 수행시간.
월암 스님은 수행과 깨달음의 일치인 수오일여의 입장에서 수행자는 깨달음의 여부보다 언제 어디서나 화두로 깨어있는 수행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봉녕사를 찾은 대만 남보타사 불학원 부원장 본인 스님은 계체 이론에 대한 고찰을 주제로 계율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본인 스님은 중국 도선율사의 자료를 바탕으로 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这个戒法没有局限在凡夫或是圣人，他一定都有受戒啊。他受了戒以后，那修行证圣道了。那我们受了戒啊，只是还没有得到圣道一样了。所以这个戒是教我们呢修这个出离的方法。
봉녕사 금강율학승가대학원은 비구니 스님들이 계율교육을 통해 한국불교 승단의 위상과 수행 풍토를 더욱 빛내고 나아가 불자들의 신심을 함께 증장하길 염원했습니다.
요즘 저칼로리에 섬유질이 가득한 이 자연의 맛을 담은 사찰 음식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과연 세계의 사찰 음식들은 어떤 맛일까요? 서연아 기자가 그 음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립니다.
히말라야의 맑은 자연이 소박한 그릇에 담겼습니다. 짙은 녹음이 숨쉬는 쐐기풀. 6년 고행을 마친 석가모니에게 깨달음의 계기를 주었다는 이 우유죽은 사찰 음식의 시초로 통합니다.
2005 साल पुराना है, 2005 Himalayan की तस्वीर।
절제의 극치를 보여주는 티베트의 사찰 음식. 과일 껍질 하나에도 의미를 새긴 부탄의 음식에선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의 낙천성이 느껴집니다. 지역에 따라 재료나 형태는 제각각이지만 절제와 감사의 미덕을 담은 건 한 가지입니다. 음식 한 입에서도 흙과 물, 햇볕과 바람 같은 무수한 인연에 감사하는 게 수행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수행자의 음식답게 사찰 음식은 고기는 물론 자극적인 양념도 쓰지 않습니다. 첫맛은 심심하지만 음미할수록 자연 그대로의 맛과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2500년의 역사를 오롯이 품은 사찰 음식. 시간이 지날수록 그 깊이를 더하면서 종교를 넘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대안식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